지난 목요일에는 서울 종로에 있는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신년 목회 준비를 위한 목회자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주제가 예배 회복을 통한 교회 회복이었습니다. 예배에 초점을 맞춘 세 번의 강의가 쉬는 시간도 없이 그냥 쭉 이어졌는데요. 세 강의 모두 유익했습니다. 그 중에 장신대 교회음악과 교수이신 손경민 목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개인적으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중에도 손경민 목사님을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혹시 모르셔도 그분이 작곡한 찬양곡은 아실 겁니다. 모든 것이 은혜, 은혜. 그리고 또 어떤 곡이 있죠? 음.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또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가 없네. 네. 이런 곡들을 작곡한 분이신, 분이십니다. 아, 그러고 보면 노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매우 효과적인 수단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에 노래만 있는 것은 아니죠. 작가들은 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림이나 또 미술을 하는 사람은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도 있고, 또 조소, 뭘 이렇게 깎거나 빚어서 또 이렇게 뭉쳐서 작품을 만들잖아요. 또 그런 사람들도 그 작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성도의 거룩한 삶 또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중요한 찬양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하신 고귀한 일들을 드러내는데 우리 공동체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수단이 있다면 노래라 할 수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매 예배 모임마다 그림을 그려 전시하거나 조소 작품을 깎거나 빚어서 전시하는 것, 이거 무리겠죠. 또 시낭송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시는 여타 예술 작품과 같이 한참을 머물러서 음미하고 상상해야 비로소 어떤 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잖아요.
이런 예술적 수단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다 하나가 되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우리 다 그런 예술적 재능이 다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노래는 교육 효과가 매우 좋기 때문에 누구나 조금만 배우면 어렵지 않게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손 목사님의 강의에 따라 제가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 소절을 해볼 테니까 아시면 적극적으로 맞춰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작합니다. 창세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네, 잘하시네요. 네, 계시록까지 할까요? <laughs> 네, 네. 아, 그리고 한 곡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우리 초등학생들도 아는 그런 노래예요. 네. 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울릉도 백길 따라. 네. 그리고 교회 주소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우리 교회 주소 아시는 분. 뭐 주보를 <laughs> 주보를 보시면 다 알죠. 주보 보시면 뭐 다 알죠. 네. 근데 울릉도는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네, 울릉도. 아, 그런데 혹시 여러분 울릉 어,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이 가사가 바뀐 거 아십니까? 네, 상황이 바뀌다 보니까 예, 가사도 바뀌었어요. 네. 원래는 그 주소가 어, 지번이었는데 이제는 도로명 주소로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백길 따라 이백 리였는데, 이백 리인데 거리도 바뀌, 거리를 표현하는 이것도 바뀌었어요. 이백 리였는데 지금은 킬로미터로 바뀌었어요. 우리 어르신들은 저기 몇 리야 하는 게 편하시죠? 그런데 요즘 친구들은, 젊은 학생들은 몇 리야 하면 잘 모릅니다. 몇 킬로미터야. 그래서 이백 리가 팔십칠 킬로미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경상북도 울릉군 백길 따라 팔십칠 케이 이렇게 합니다. 네. 어, 또 <clears throat> 도로명 주소로 바뀌어가지고요. 예전에는, 예전에 울릉군 남면도동 일 번지 이랬는데 요즘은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이렇게 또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환경이 바뀌었을까요? 요즘 음, 기후 위기 시대 아닙니까? 온도가 상승했어요. 그래서 기존의 가사는 평균 기온 십이 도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은 평균 기온 십삼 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강수량도 천삼백에서 천팔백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오징어 꼴뚜기 대구 명태 거북이에서 오징어 꼴뚜기 대구 그 다음에 뭐더라? 대구 홍합 따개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이 독도는 우리 일단 이제 준비 이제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좀 연습하셔가지고 새롭게 개사된 그 곡을 우리가 이제 이해해야지 같이 이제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 교회 주소도 모르는데 독도 주소를 우리가 다 알고 있을까요? 이게 노래의 힘입니다. 노래의 힘. 이렇듯 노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기억을 해야지 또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감사할 수 있죠. 그러면 그 감사는 나만 누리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가 온 땅을 향해서 선포하고 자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좀 황당할 수도 있는 질문 하나 생각해 보겠습니다. 찬양이란 무엇인가? 찬양이란 무엇인가? 제가 이 질문 여러분에게 여쭈어보면 많은 분들은 침묵으로 시위하실 테고, 어떤 분은 이제 옹알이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다양한 대답, 자기가 생각한 찬양, 의미는 비슷하겠지만 그 표현 방식이 매우 다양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찬양을 한번 이렇게 정의해 보았는데요. 어, 찬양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신 일, 또 하고 계신 일, 그리고 하시기로 약속하신 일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감사하고 선포하고 온 땅에 드러내는 행위다. 자, 이게 이렇게 하면 되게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나님 자랑하는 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자랑하는 거, 그게 찬양이에요. 이것은 예배학에서 예배를 정의할 때와 같습니다. 그 예배학자 존 버크하르트라는 사람이요, 예배를 이렇게 정의했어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일, 그리고 앞으로 하시기로 약속하신 일들에 대한 인간의 흥겨운 응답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복음의 사건에 대해서 인간이 감사와 기쁨으로 흥겹게 응답하는 것, 이게 예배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조금 전 찬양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과 예배의 정의가 똑같습니까? 다릅니까? 예, 일치하죠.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찬양은 예배 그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배의 보조적 수단이 아니라 예배 그 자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찬양해야 할까요? 아, 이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 이야기로 어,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어, 먼저 우리가, 본문에 나타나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규명해야 합니다. 저의 대학원 은사이신 김회권 교수님, 구약을 가르치는 분이신데요. 그의 책 하나님 나라 신학으로 읽는 이사야에서 오늘 본문의 단락을 이렇게 이름 붙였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의 기억을 잊게 할 만큼 장엄한 하나님의 출바벨론 구원 역사. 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출애굽은 잊지 못할 대단한 그런 하나님의 구원 역사죠. 그런데 바벨론에서 빠져나오는 출바벨론의 역사가 어떤 역사라는 거예요? 이 출애굽의 그 감격스러운 구원 역사를 잊게 할 만큼, 그만큼 장엄하고도 웅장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는 것이죠. 뭐 우리가 보는 개역 개정에는 본문 단락의 제목이 바벨론으로부터 빠져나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김회권 교수는 그 의미를 물씬 살려서 출애굽의 기억을 잊게 할 만큼 장엄한 하나님의 출바벨론 구원 역사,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본 단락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유다가 심판을 받아 바벨론으로 끌려가 유배 생활을 하겠지만 때가 되면 그 옛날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히브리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셨듯이 바벨론에서 종살이하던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거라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출애굽도 감격스러운 구원이지만 출바벨론은 과거의 그 감격을 잊게 할 만큼 더욱 장엄한 구원 역사가 될 거라는 것이죠. 희망의 메시지 아닙니까? 그리고 십육 절 이하에는 이 장엄한 출바벨론 구원 역사를, 그 과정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내시고 바벨론 군대를 무력화시키시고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망의 강을 내시어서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다.
출바벨론의 구원 역사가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이 장엄한 출바벨론 구원 역사를 창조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의 창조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뜻은 이런 거예요. 나는 히브리 노예였던 너희를 출애굽시켜서 내 백성 이스라엘로 창조했다. 제가 그 주보에 어떤 내용을 삽입해 두었죠. 성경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형성 과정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한 개인이 아니고요. 야곱이 이스라엘로 개명이 되잖아요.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야곱이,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개명이 돼요. 근데 이건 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집단적으로 이스라엘이 한 민족으로 형성된 시기는 언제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시대가 아니에요. 그들이, 그들의 후손이 애굽 땅에서 히브리 노예로 살다가 그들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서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곳에서 이끌어내어 출애굽시켜 시내산에서 십구 장, 출애굽기 십구 장 그 시내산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을 공식적인 이스라엘로 선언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창조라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을 창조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나는 다시 바벨론에서 종살이하는 너희를 출바벨론 시켜서 내 백성 이스라엘로 재창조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에 이미 이스라엘로 창조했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먼 이국 땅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다시 이끌어내어서 내 백성 이스라엘로 재창조하겠다, 이렇게 선언하신 것이죠. 과거 출애굽의 역사가 이스라엘을 창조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행위였다면 출바벨론 역사는 이스라엘을 재창조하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찬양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서 우리가 누구인지가 선명해졌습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구원으로 출바벨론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재창조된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재창조된 이스라엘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까? 우리 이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지었다는 말이 어떤 말이죠? 제가 반복해서 하는 말로 바꾸면 창조했다는 말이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창조하였나니, 그리고 또 재창조하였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창조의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과거 히브리 노예를 출애굽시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로 창조하신 이유, 하나님께서 바벨론 종살이하는 유다 백성을 출바벨론 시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로 재창조하신 이유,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곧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복음의 사건을 인정하고 선포하고 드러내는 것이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이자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목적, 그리고 새 이스라엘로 불리는 교회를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 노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거나 조각은 할 수 없어도 그 노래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 어르신들 막 한천 명 모인데 가봤는데 앞에 트롯 가수가 나와가지고 한 곡 뽑으니까 그 어르신들이 다 떼창을 하시더라고요. 네. 노래 못한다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네. 막 춤을 추고 뭐 몸 뭐 춤을 추고 노래를 하더라고요. 오늘 교회 공동체에서 찬양은 악기와 목소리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통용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시다 했는데 그림을 그리고 있거나 시를 쓰고 있는 분 없을 것입니다. 모두 곡조에 맞춰서 악기와 함께 하나님을 높이는 가사로 노래하는 것을 우리는 찬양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창조된 오늘 우리의 찬양 어떻습니까? 오늘 나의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오늘 나의 찬양은 건강합니까? 아니면 좀 아픕니까?
좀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해야 합니까? 아, 지난 목요일 세미나는 제가 망각하고 있던 것을 좀 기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그 기억은 저를 이십오 년 전, 이십오 년 전 제 모교 예배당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예, 그때 저는 청년이었습니다. 찬양에 뜨거운 열정이 있었고 찬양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주변의 성도님들이 찬양 사역 해보라고 이렇게 권면할 정도로 그만큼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어, 두 시 오후 예배는 찬양 예배였어요. 어, 제가 목요, 우리처럼 이제 오후 두 시에 오후 예배를 드렸는데 그 제목이 오후 찬양 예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찬양은 몇 시부터 시작할까요? 한 시 사십오 분부터 찬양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게 매번 두 시가 다 돼야 예배당에 입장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어, 그리고는 앉아서 잠깐 찬양을 하시는데 아, 그것도 너무나 좀 무미건조하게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청년의 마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분들이 교회 중직들인데 아, 일찍 오셔서 같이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또 성도들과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정말 은혜로 충만하지 않을까, 청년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그 젊은 청년은 그 중직이 되어 있습니다. 한 시 사십오 분에 찬양이 시작되지만 두 시가 다 돼야 예배당에 올라오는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 찬양의 열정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경직된 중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후 예배 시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양교회 오후 예배 시간이 몇 시죠? 두 시입니다. 그러면 한 시 사십오 분에서 두 시까지 찬양하는 시간은, 이 시간은 무슨 시간입니까? 이 시간은 예배 아닙니까? 흔히들 말하는 예배를 준비하는 준비 찬양 시간입니까?
그렇다면 찬양은 예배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예배를 준비하는 예배를 위한 보조적 수단인가? 여기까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예배를 관장해야 하는 목사인 제가 크게 잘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후 예배가 두 시면 두 시부터 찬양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찬양은 예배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두 시가 좀 늦는 것 같은데요. 한 시 사십오 분부터 찬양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함양교회 오후 예배 시간은 한 시 사십오 분으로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뭘 하다가 그랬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떤 교회 오후 예배 시간이 한 시 사십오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참 특이하다. 아니, 한 시 반에 하면 한 시 반에 하든가, 두 시에 하면 두 시에 하든가, 아니, 세 시에 하면 세 시에 하든가, 한 시 사십오 분은 뭐지? 이렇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게 봤거든요. 이상한 게 아니라, 아, 그분이 참 많이 고민을 하셨구나. 그 목회자가 고민을 했고 올바른 예배를 위해서 참 많이 고민한 교회였구나. 어딘지는 찾을 수 없습니다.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교회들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창조하셨다면 찬양은 결코 예배에서 보조적 수단이나 액세서리가 될 수 없습니다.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목사인 저의 행동이 찬양을 소홀히 되었음을 드러냈으니 이건 부끄러운 일이고 그래서 회개를 합니다. 이번 세미나 주제를 다시 한번 상기하면 예배 회복을 통한 교회 회복입니다. 찬양은 예배 그 자체이니 우리 찬양의 회복은 곧 예배 회복이며 나아가 교회 회복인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악가였던 루카 베네티라는 사람은 유럽의 여러 오페라 극장에서 러브콜을 받을 만큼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공연장에서는 늘 환호가 가득했고 그는 목소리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감기인 줄로만 알았던 그의 증상이 점점 심해지더니 의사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렸습니다. 갑상선에 종양이 생겼습니다. 수술을 해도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 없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그의 인생은 무너졌습니다. 수술 후 그는 정말로 목소리를 잃었습니다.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절망했고 목소리를 빼앗아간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아무 쓸모없다 여기고 사람을 피했고 예배의 자리도 멈추었습니다. 그렇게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나던 어느 날 한 작은 교회가 그를 초청했습니다. 그는 자신은 더 이상 노래할 수 없다고, 이런 나를 놀리는 것이냐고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는 아무 상관없다며 재차 요청을 했고 그는 결국 응했습니다. 그곳에는 낡은 피아노 하나 그리고 삼십여 명 되는 회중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노래할 수 없는 자신을 초청한 게 여전히 의아했습니다. 예배가 시작되자 한 소녀가 앞으로 나왔습니다. 몸이 마비되어 움직일 수 없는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눈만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루카를 바라보면서 천천히 입모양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의 노래는 제가 살아가야 할 이유를 말해 주었습니다. 당신의 노래 때문에 내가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하루하루를 희망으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소녀의 말을 들은 루카는 전율을 하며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는 아무 소리를 낼 수 없었지만 그 순간 속으로 하나님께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제 목소리는 사라졌지만 제 영혼이 주를 노래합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다시 예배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영혼의 찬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영혼의 찬양이 회복되자 목소리도 조금씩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은 아니지만 제법 회복된 목소리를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전에는 사람 앞에서 노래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노래합니다. 목소리는 사라질 수 있어도 찬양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은 그때부터 오페라 가수에서 복음의 놀라운 사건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찬양 사역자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가 부르는 찬양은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진실했으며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복음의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의 어느 순간 우리 입술에서 찬양이 음소거되는 영혼의 깊은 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상처 때문에, 실패 때문에, 혹은 너무 지쳐서 입술도 마음도 굳어버린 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 속에서도 우리를 부르십니다. 다시 노래하라. 내가 나를 찬양하도록 창조한 누구누구야.
상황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며 찬양하라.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간 우리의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 생명이 됩니다. 루카가 이런 목소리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가 영혼의 깊은 밤을 만나 절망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노래하도록 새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찬양은 형편이 좋아졌을 때 터져나오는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며 영혼의 깊은 밤 광야 한복판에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망의 강을 내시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재창조된 나는 지으신 뜻대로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찬양의 삶을 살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이젠 더 이상 찬양할 힘이 없습니다라고 느끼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제가 다시 하나님을 노래하겠습니다. 제 목소리로, 제 눈물로, 제 삶으로, 제 부서진 영혼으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 입술에 다시 새 노래를 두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 새 노래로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선포하고 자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재창조해 주실 것입니다.